연휴 끝나고 피로감 느끼는 분들 많이 계시죠. 흔히 명절 증후군이라고 불리는데요. 명절 증후군 극복하는 방법과 추석 음식 보관법까지 자세하게 짚어드립니다. 박천영 기자입니다.
장거리 운전에 성묘와 제사까지 추석 연휴 사십 대 가장 A씨는 피로감이 몰려옵니다. 짧은 명절 직후 별다른 휴식 없이 출근하는 발걸음이 무겁기만 합니다. 네, 명절 증후군입니다. 실제 한 취업정보 사이트가 조사한 결과 성인 남녀 열 명 중 아홉 명 이상은 이 명절 증후군을 걱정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일상으로 복귀하는 것이 힘들다고 답한 경우가 십칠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피로 누적이 뒤를 이었는데요. 명절 증후군 극복 방법 의외로 간단합니다. 잠 잘 자기, 즉 충분한 휴식이 답입니다. 하지만 이번 연휴 다소 짧다 보니 휴식을 취할 새도 없이 출근해야 하는 분들 많았을 텐데요. 이 마음가짐을 긍정적으로 해서 빨리 털쳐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특히 초기에 극복하지 못하면 우울증으로 진행될 수 있는 만큼 증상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의사에게 진료받으시기 바랍니다. 명절이 지나면 많이 겪게 되는 각종 통증. 특히 다량의 음식을 만들고 설거지를 반복하다 보면 대부분의 여성들은 손목 통증을 호소합니다. 또 남성들은 장시간 운전으로 척추 피로 증후군이 나타나기도 합니다. 그냥 쉬면 낫겠지 생각하는 분들 많은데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. 통증이 심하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 치료받아야 만성 질환으로 이어지는 걸 예방할 수 있고 스트레칭을 해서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. 노릇노릇하게 기름에 부치는 전, 명절이면 빼놓을 수 없는 음식입니다. 추석 연휴 다 같이 둘러앉아 빚은 송편에 넉넉하게 재워둔 갈비까지 풍족하게 차리는 명절 음식은 집집마다 나누어서 챙기게 마련. 그렇다면 남은 음식 어떻게 보관하는 게 좋을까요? 이천십육 년 기준 하루 평균 버려지는 음식물 쓰레기 양은 만 오천여 톤. 여기에 명절엔 평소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납니다. 힘들게 만든 음식 버리는 거 참 아깝죠. 이 보관을 잘하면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데요. 이 보관법 알려드립니다. 먼저 송편은 냉장고에 넣으면 딱딱해져 맛이 없죠. 이 경우 먹을 만큼만 나눠 랩으로 싸 냉동 보관하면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. 전 역시 종류별로 구별해 한 번 먹을 분량으로 나누어 보관하는 게 좋고요. 다시 먹을 때는 송편은 해동 없이 찜기에 찌고 전은 살짝 해동한 후 프라이팬에 구워주면 됩니다. 이렇게 냉동 보관에 꽤 긴 시간 두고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는 반면 빨리 먹어야 하는 음식도 있습니다. 잡채가 그런데요. 한번 다시 볶아서 밀폐 용기에 보관하다가 기름 없는 팬에 살짝 물을 넣고 볶아주면 좋습니다. 다만 이, 삼 일 안에 드셔야 합니다. 각종 나물은 차이가 있습니다. 시금치는 빨리 상하는 만큼 남은 건 버리는 게 좋고요. 도라지나 고사리는 그나마 며칠을 두고 먹어도 됩니다. 네, 지금까지 더 뉴스 전해드렸습니다.